안녕하세요. 제이조 경영연구소의 제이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사업상 고민하시는 개인 사업자와 법인 사업자의 차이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개인 사업자와 법인 사업자가 무엇인지 간단히 이야기를 드리면, 개인 사업자는 말 그대로 내가 회사의 대표이자 주인이 되어서 회사를 설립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법인 사업자는 주식회사를 설립하는 것으로 대표와 주인이 분리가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일하는 사장 따로, 회사 주인 따로인 셈이죠. 보통 규모가 작은 중소법인의 경우 대표가 곧 최대주주인 경우가 많기도 하지만 정의상으로는 경영과 소유가 분리되는 것입니다. 때문에 설립 절차라든지 상법상의 등기에서 개인사업자와 법인사업자는 차이가 나는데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부분은 이런 형식이나 절차, 정의상의 차이보다는 좀 더 실질적인 금전상의 차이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내가 사업을 하려는데 개인으로 하는 것이 이득인지 법인으로 하는 것이 이득인지 하는 것이죠. 먼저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는 세금에 관해서 어떤 형태가 좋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불법적인 탈세나 횡령 등을 하지 않는다는 가정하에 세금적인 부분에서 개인과 법인의 차이는 이익을 유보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밖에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개인은 회사에서 이익이 발생하면 모두 대표자이자 주인인 개인사업자가 그에 따른 세금을 내야 합니다. 특히 고소득일수록 누진세율이 적용됩니다. 반면에 법인의 경우 이익이 발생하면 비교적 낮은 수준의 법인세만 내면 됩니다. 물론 여기서 이 이익을 대표자이자 주주인 본인이 모두 들고 오고 싶다면 어차피 다시 개인이 이 소득에 대한 세금을 내야 하기 때문에 똑같아지게 됩니다. 간단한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똑같은 사업으로 똑같은 돈을 벌어들인 개인사업자와 법인사업자가 있다고 합시다. 개인사업자는 본인 명의이며 법인사업자도 100% 지분을 가지고 있다고 해봅시다. 두 회사 모두 매출에서 모든 비용을 제하고 총 5억 원의 순이익이 발생했습니다. 이 경우 개인사업자는 세금만 1억 7,460만 원을 내야 합니다. 법인의 경우에는 8천만 원만 내면 됩니다. 똑같이 5억을 벌어도 개인은 세금을 제하고 나면 3억 2,540만 원을 가져가는 것이고 법인에는 4억 2천만 원이 남는 것입니다. 이렇게만 보면 법인이 아주 유리하게 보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법인의 돈은 개인의 돈이 아닙니다. 말 그대로 법인의 돈입니다. 때문에 대표자가 사익을 위해서 돈을 쓰게 되면 이는 횡령이 되는 것입니다. 때문에 다시 이 돈을 개인의 명의로 월급이 되었건 배당이 되었건 성과급이 되었건 가져오게 되면은 개인 사업자와 똑같이 세금을 내야 하고 이러한 과정은 투명한 회계 처리가 요구됩니다. 결국엔 아무런 차이가 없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만약 발생한 이익을 개인이 가져오지 않고 법인에 유보해 두었다가 추후 재투자를 한다면 어떨까요? 개인사업자의 경우 이미 소득이 발생했기 때문에 소득세를 내야 합니다. 즉 개인사업자가 소득세를 낸 후 다음에 또는 몇 년 후에 재투자를 위해 사용할 수 있는 금액은 3억 2,540만 원, 법인사업자의 경우 4억 2천만 원이 되는 것입니다. 순이익 5억 원 기준으로 약 1억 원가량의 차이가 나는 것이죠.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나 자신보다 회사가 잘 되는 것이 우선이고 추후 계속해서 재투자를 통해 계속 회사를 키워나갈 것이고 회사의 재산이 늘어나서 나의 지분 가치가 늘어나는 것이 내 재산이 늘어나는 것이고 이것이 내 인생의 목표다 하시는 분들은 법인 사업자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심지어 대표자 본인의 인건비도 법인에서는 경비 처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본인이 가져오는 급여나 성과금 등에 따라서 법인은 세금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반면 어차피 나는 내가 사업으로 번 돈을 내가 다 쓸 것이고 좋은 집, 좋은 차를 사고 내 생활을 쾌적하게 또 즐겁게 하는 것이 내가 사업을 하는 목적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개인 사업자를 하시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법인 사업자의 경우 회사 돈을 내 마음대로 못 씁니다. 또 여러 가지 제약이 많고 장부 작성에도 차이가 있고 여러 신고라든지 변경사항에 대한 절차도 개인 사업자에 비해 복잡하고 어렵습니다. 물론 이런 건 있습니다. 사업소득 외에 다른 소득, 예를 들면 금융소득이나 양도소득 등이 많이 발생하시는 분들이라면 법인은 이익이 유보가 된다는 점을 활용해서 개인의 소득을 분할시킴으로써 개인종합소득세의 소득세율 자체를 낮출 수가 있습니다. 이는 사람마다 다 다르고 꼼꼼한 계산이 필요한 부분이라 일반화해서 자세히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이런 금전적인 부분 외에 많은 분들이 사업자 선택에 있어서 많이 고려하시는 부분에 대해 하나 더 말씀드리면 이 두 사업자는 사업상의 리스크가 다릅니다. 개인 사업자는 본인이 대표이자 주인이기 때문에 회사가 부도가 난다든지 무슨 일이 생겨서 세무조사를 받는다든지 하게 되면 본인 개인 재산에까지 추적이 들어옵니다. 리스크가 굉장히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반면 법인의 경우 회사만 날리면 끝입니다. 본인이 범죄를 저지르지 않았다는 가정하에 대표자나 주주의 재산에는 아예 손을 못 댑니다. 말 그대로 유한책임회사인 것이죠. 때문에 이런 리스크를 분산하고 싶으신 분들은 법인사업자가 좀 더 유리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이런 법인사업자와 개인사업자의 또 하나의 큰 차이인 장부 작성 방식에 대해 다뤄보도록 할 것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